네, 안녕하십니까. 전 축구선수, 현재 BMW 영업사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임동현이라고 합니다. 유튜브 채널명은 BMW 싸카입니다. 저의 선수 생활은 도봉중학교, 광동고등학교, 인천대학교를 거쳐 K2 리그인 안산그리너스 FC라는 팀에 입단하였고, 김해시청 축구단, FC 충주, 시흥시민축구단, K3, K4 팀들을 거치면서 작년 2024년 7월경에 현역으로서 은퇴를 마치고 BMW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청소년 대표, 언더 18세, 언더 22세, 그 다음에 유니버시아드, 나폴리 유니버시아드 대표팀까지 다 경험을 한 적이 있고요. 이제는 축구선수로서 은퇴를 하고 이렇게 BMW 영업사원으로 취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내적으로 조금 스트레스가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루 이틀 고민하고 은퇴를 결정한 건 아니고, 제가 성인팀을 5군데, 6군데 돌아다니면서 물론 경기를 뛰고 안 뛰고에 대한 문제도 많았지만 제 스스로는 팀을 계약하는 과정 속에서 스트레스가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축구를 하셨던 분들은 다 이해를 하시겠지만 경기를 뛰고 안 뛰고도 중요하지만 겨울이 됐을 때 계약이 만료되는 시점에서 아무래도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게 조금 축적이 돼서 제가 은퇴를 결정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쉽지는 <laughs> 않습니다. 예, 쉽지는 않고, 근데 제가 운동을 15년 동안 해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체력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자신이 있고, 은퇴하기 전에도 사회에 나와서도 좀 잘 적응할 수 있을 거란 그런 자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적응은 아주 잘 하고 있고 항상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적응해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왜 BMW 입사를 하셨을까요?
축구 선수로서 아무래도 은퇴를 하게 된다고 하면은 다들 대부분 지도자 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들 많이 해주시는데, 저는 선수 시절, 선수 생활할 때부터 지도자에 대한 꿈은 많이 없었습니다. 자격증이나 이런 거는 준비를 해 두었지만 아직 현재까지는 지도자에 대한 생각이 없고, 운동했던 시절부터 사실 영업 쪽, 장사, 이쪽을 좀 관심이 되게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그쪽에 대한 거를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저희 매형께서 조금 BMW에 한번 들어가서 면접을 보는 게 어떠냐 하셔가지고 제가 여기 도이치모터스 성수전시장에 이렇게 면접을 보게 되었는데, 실제로 와보니까 굉장히 본사기도 하고 해서 건물도 굉장히 크고 조금 저한테는 축구로 따지면 좀 빅클럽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내가 한번 도전해봐도 되겠다 싶었고, 면접을 한 3차례 정도 본 이후에 면접을 통과해서 이렇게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영업사원 생활을 한 지 한 2달 이상이 됐고요. 사실 비슷한 면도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노력을 한 만큼 얻어가는 거는 물론 축구선수, 뭐 영업사원뿐만이 아니라 모든 세상이 그렇겠지만 제가 한 만큼 그 결과를 챙겨간다는 거, 그거는 정말 비슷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저도 한번 뭐 단순하게 이 업을 그냥 뭐 경험해 보려고 온 건 아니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해서 조금 제가 더 인정받는 그런 영업사원이 돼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 또한 저한테는 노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유튜브를 좀 해보고 싶기도 했었는데 이렇게 또 우연찮게 이런 기회가 돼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고요. 앞으로 제가 유튜브 속에서 이제 BMW에 대한 차량 설명이라든지 소개 이런 부분들 많이 이제 올릴 테니까 유튜브를 시청하고 보시는 구독자분들, 지나가시는 시청자분들에게 저를 통해서 차량을 구매하신다면 굉장히 좋은 케어 서비스 도와드린다는 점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 저 또한 책임감을 가지고 일을 시작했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도 굉장히 많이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BMW 싸카 임동현이었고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좀 긴장했나요, 저? <laughs> 저 좀 긴장했나요? 긴장하는 잘 많이 한 스타일은 아닌데. <laughs>